유일한 선은 앎이요 유일한 악은 무지이다. 무지를 아는 것이 곧 삶의 시작이다. 죽음은 인간이 받을 수 있는 축복 중 최고의 축복이다. 가장 적은 것으로도 만족하는 사람이 가장 부유한 사람이다. 부자가 재산을 자랑하더라도 그 부를 어떻게 쓰는가를 알기 전에는 칭찬하지 마라. 살기 위해서 먹어야지 먹기 위해서 살아서는 안 된다. 악인은 먹고 마시기 위해서 살고 선인은 살기 위해 먹고 마신다. 토론이 끝나면 패자는 중상모략을 하기 마련이다. 자신을 화나게 했던 행동을 다른 이에게 행하지 말라. 요즘 아이들은 폭군과도 같다. 아이들은 부모에게 대들고 개걸스럽게 먹으며 스승을 괴롭힌다. 나는 가장 적은 욕심을 가졌으므로 신에 가장 가까운 존재이다. 반성하지 않는 삶은 살 가치가 없다. 인간 사회는 안정된 것이 하나도 없음을 기억하라. 그러므로 성공에 들뜨거나 역경에 지나치게 의기소침하지 마라. 사탕 발린 칭찬이 아닌 분별 있는 애정의 증표로 친구를 사귀어라. 모든 언행을 칭찬하는 자보다 결점을 친절하게 말해주는 친구를 가까이 하라. 훌륭한 평판을 받는 법은 자신이 드러내고자 하는 모습이 되도록 노력하는 것이다. 이 세상에서 영예롭게 사는 가장 위대한 길은 우리가 표방하는 모습이 되는 것이다. 당신이 가질 수 있는 보물 중 좋은 평판을 최고의 보물로 생각하라. 명성은 불과 같아서 일단 불을 붙이면 그 불꽃을 유지하기가 비교적 쉽지만 꺼뜨리고 나면 다시 그 불꽃을 살리기가 지난하기 때문이다. 좋은 평판을 쌓는 방법은 당신이 보여주고 싶은 모습을 갖추기 위해 노력하는 것이다. 나는 아테네인도 아니요 그리스인도 아니다. 나는 세계의 시민이다. 떠날 때가 되었으니 이제 각자의 길을 가자. 나는 죽기 위해서, 당신들은 살기 위해. 어느 편이 더 좋은지는 오직 신만이 알 뿐이다. 나는 시인이 시를 쓸 수 있는 것은 현명함 때문이 아니라 그 의미를 전혀 알지 못하면서도 고귀한 메시지를 전달하는 예언자들에게서나 볼 수 있는 직관 혹은 영감 덕분이라는 것을 깨달았다. 바르게, 아름답게, 정의롭게 사는 것은 결국 모두 똑같은 것이다. 악법도 법이다.